할렐루야. 오늘 왜 그렇게 기분이 좋습니까? 저만 그렇습니까?
우리도 그렇습니다.
아, 예. 예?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지금 나라가 총체적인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위기 가운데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Holy Power로 모으심이 무너져가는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믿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회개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자, 우리가 우상숭배 또 거짓과 탐욕이 이 땅을 덮었을 때 우리가 무관심했습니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암묵적으로 우리가 용인한 죄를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라가 지금 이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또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시선을 두지 못하고 세속화되어 간 것을 이 시간 회개하기 원합니다. 또한 한국교회가 첫사랑을 버린 것을 이 시간 회개하기 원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회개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회개할 때 우리 모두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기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얼마나 원하고 원하시는지요. 하나님 아버지, 주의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떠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교만하고 너무나도 높아졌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우리가 악한 길에서 떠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우리 주님 얼굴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이 땅 자유 대한민국을 고쳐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고 있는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 나라의 시선을 두지 못했습니다. 세속화되어 갔습니다. 주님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첫사랑을 버리고 교회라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교회되지 못한 것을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온전함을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교회의 위기와 국가적 위기 앞에 놓였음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상숭배와 거짓과 탐욕이 이 땅을 덮었을 때 우리가 무관심했습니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암묵적으로 용인했습니다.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였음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